평화로운 여대에 난데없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얌전한 이 여학생들을 흥분하게 만든 주인공은 대체 누구일까요?
더 잘생기시고 너무 좋아요. 완전 멋있어요.
똥강아리들 고마워요. 시청자 여러분, 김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매력 넘치는 남자 배우 김명민 씨를 만났습니다. 6월의 첫째 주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 영화배우 김명민 씨가 여대를 찾았는데요. 어우, 여학생들 반응 정말 폭발적이죠.
제가 무슨 마치 지방 무대 인사 온 것 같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까지 촬영을 하다 왔는데 여기 오는 순간 잠이 확 깼습니다.
무척 감동한 모습이죠. 자, 사인회가 시작되고 팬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사인을 하는 김명민 씨.
네.
어우, 끝이 보이질 않네요.
빨리 한 분이라도 <laughs> 사인을 더 해드려야 되는데 이 손이 안 움직이네요. 잘. 빨리 움직이네요. 성함이? 양세희.
여기 한 번만 바라봐 주세요.
여학생의 애절한 요청에 이렇게 깜찍한 포즈까지. 자, 김명민 씨를 따로 만나봤습니다.
매력이 너무나 넘치는 이분 김명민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헌칫솔을 새 칫솔로 교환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네.
제가 가서 직접 이제 칫솔도 교환해드리고.
광고 모델로서 그 매력이 있다면?
그 예전부터 그런 얘기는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가 얘기하면 사기를 쳐도 믿음이 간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진중함이라든가 진솔함?
네. 최근에 한 거짓말 있으신가요?
뭐, 지금?
<laughs> 지금 인터뷰 중에.
뭐, 네가 얘기하면 사업 성공했을 것 같나, 뭐 이러고. 지금 방금 전?
방금 전.
예. 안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연기나 해라, 뭐 이런. 네.
팬들이 직접 물었습니다. 김명민에 관한 궁금증.
김명민 씨 목소리, 네, 정말 멋있더라고요.
네, 목소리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어머니 아버지께 물려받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키도 너무 크시고, 키가 몇이에요?
패스하시죠?
네.
연기 철학에 대해서 직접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정말 그 작품에서 본질 속에 있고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면 언제든지 오케이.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배우?
뭐 최근에 했던 또 우리 내상은 같은 하지원 씨, 네, 같이 대사를 잘 못 받아쳐주고 막, 예, 이랬던 기억도 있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기억에 많이 남고.
네. 네. 불멸의 이순신 하면 또 김명민 씨를 기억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제가 뭐 연기 생활을 포기할 때쯤에 저한테 들어온 작품이라 굉장히 의미가 깊죠.
네. 네.
배우 김명민의 인생을 바꾸어놓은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 마치 이순신이 살아난 듯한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을 압도했는데요. 덕분에 무명의 배우에서 10년 만에 연기 대상을 수상하는 기적을 안으며 새로운 연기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아마 불멸의 이순신을 안 했다면 저는 여기 없었을 것 같아요, 한국에. 예.
그럼 어디 계셨을까요?
어딘가에서 뭐 사업하고 있겠죠. 네, 사기치면서. <laughs>
장난스러운 모습도 매력 만점이죠?
더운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관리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